저는 미스터 트로트에서 구수한 해물뚝배기 보이스로 인사드렸던 여러분의 엔돌핀, 여러분의 비타민, 여러분의 자양강장제 트로트 가수 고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말 제 고향은 울산이지만 양산이 제이의 고향이 같고 고향 같고 정말 양산을 사랑하고 양산을 정말 제 친정집이라고 생각하는 트로트 가수 고정우가 여러분들께 만담을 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고정우 잘 왔지요? 잘 왔지요? 네, 정말 이렇게 오늘 저를 초대해 주신 정말 소통과 공정, 다시 뛰는 양산을 만들고 이공이육 양산시 승격 삼십 주년을 맞이하는, 그리고 양산시 방문회로 선정되기 위해서 무궁무진한 노력을 하고 계시는 저의 사랑, 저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양산시의 나동연 시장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고정우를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고정우가 실제로 보니까 키가 크지요? 제가 이래도 키가 일 미터 팔십칠입니다. 텔레비에서는 키가 좀 땅돌만하이 그래 나오고 좀 굵게 그래 뚱뚱하이 나오는데 실제로 보니까 좀 애랬지요? 이쁘지요? 귀엽죠? 네, 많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제가 경상도 출신이라서 이렇게 사투리를 쓰는 점 너, 너그럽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두 번째 곡은 제 곡인데 앞서서 불러드렸던 곡은 건사하트뿅이라는 노래입니다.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네, 건사하트뿅인데 건사하트뿅이 어떤 의미냐? 요새 하트뿅은 요래가지고 멸치 대가리에서 김치에서 요래 바꿔가지고 젊은 아들이 요래하대 이래가 아는데 건사가 뭐고 이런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 건사는 뭐냐면 노래 가사 그 말 자체로 건강하게 사랑합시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은 곡입니다. 이번 노래는 제 노래 탱자 탱자입니다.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네, 근데 우리 양산 시민 여러분들께서 한번 도와주시겠는데 고정우 한번 도와주실랍니까? 도와주실랍니까? 네, 어떤, 어떤 걸 도와주셔야 되냐면 제 노래 가사 중에 탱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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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자 이런 가사 구절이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제가 탱자를 선창을 하면 우리 여러분들께서 후창으로 탱자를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그러면 한번 우리 왼쪽, 오른쪽에 계시는 분들만 우리 선샤인 여러분들하고 마이진 블루하고 우리 제이피엘, 우리 양산 시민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탱자! 탱자! 누나의 아들 소리가 작다. 조금 더 크게 왜 알아. 비가 오니까 소리가 묻힙니다. 하나, 둘, 셋, 넷. 탱자! 탱자! 자, 그러면 우리 왼쪽에 계시는 우리 이쁜 누나야들, 우리 잘생긴 오빠야들, 형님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탱자! 탱자! 자, 우리 형님들 소리가 작습니다. 양산의 고정화 잘한다는 만큼 하나, 둘, 셋, 넷. 탱자!
탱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탱자 탱자 열차 출발하겠습니다. 큰 박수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